엄마 여기 다.
어. 닭 엄청 크다, 먹어.
들어가 봐. 음료 주문하고 가야 되나?
어, 내가 주문할게.
우와, 얼룩다, 얼룩. 엄마, 여기 봐봐, 오빠빠.
어.
뭐야?
엄마, 냥이.
양이 만졌어, 예서야?
이 사이에 꽃도 있고.
보여?
여기도
여기 앉아서 봐봐.
철 이제 남을래 우리 나가.
양이. 응. 얘 이름 뭐지, 예서야? 얘가 쪼쪼인가 봐. 이름도 다 붙어있다. 이 통 안에 더 들어가 있다, 예서야. 봤어?
뭔 거야, 쟤?
어디 아빠랑 모이는데?
진짜 예뻤는데, 쟤.
얘 뭐였어?
어, 유준이 봤지? 엄마도 봤어.
아까 색이 진짜.
어, 모래속에 쏙 숨었네.
오, 이거.
오, 뭐 있다, 뭐 있다.
그치?
이렇게.
우리 이런 거 키울까?
어. 얼굴 보이지, 얼굴.
어어어.
안녕 한다.
안녕하세요, 숨어. 아빠, 아까 우리 TV에서 봤던 거 맞지?
어, 맞다, 맞다, 앵무새.
안녕. 안녕, 친구야.
빨리 있습니다. 열대 오림낙대. 이거 맛있겠다. 이럴 때 먹어볼까, 나는?
어, 그런 걸.
8,000원이지만 이럴 때 먹지 언제 먹겠어.
어, 찾았다.
그치?
응.
그러면 베이커리도 한번 볼까? 저거 하면 뭐 뽑기 할 수 있다던데.
어, 뭐, 브라우니 한 개 하고.
가자.
조용하네.
들어가, 들어가.
안녕하세요. 3시 예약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저희 3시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그 전에 저기 식물동 안쪽에서 대기해 주세요.
네.
아, 그럼 진작 올걸.
어. 앞으로 쭉.
빨대
아, 여기 거잖아. 선생님 거잖아.
만져보고 가자.
뭔가 냄새가 난다.
저렇게 이름 다 적어놨어.
어.
엄마.
어, 우리 자리 여기다.
자기 어디? 좋다. 우린 여기서 쉬고 안 치구나.
열대우림 같은 냄새를 맡았습니다.
아, 이 대기하는 데가 있었네.
응.
진작 올걸.
그러게.
What? 왜 여기에 개양장이 있어?
아, 2층은 노키즈네. 음료수 올렸나?
응.
빵하고. 아, 가오리 아니잖아. 이 뭐야?
뭐야? 철갑상어야 뭐야? 얘네들.
저 앞에 이건 뭐야?
저건 가오리네.
그냥 허겁 쪼가리잖아, 저거 자기야.
그래? 난 가오리인 줄 알았어.
여기 있나봐.
가보자. 출발.
가보자.
이 뭐야? 어, 가오리 있다. 가오리 진짜 봐봐. 아빠랑 발견했어.
저기.
맞아, 맞아.
저 무늬 진짜 이쁘다.
거북이 같다고, 그지?
응. 여기 거북이도 있어. 그리고 하이트 되고 있고.
움직인다. 온다.
온다. 온나, 온나.
온나, 온나.
온나, 온나.
온다, 온다. 진짜 온다.
온다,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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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먹이 좀 드리자. 대신 먹이 좀 드릴게요.
어.
채식 먹이랑 비당 잉어 먹이 이렇게 살까?
응.
다음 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성인둘에 어린이들 맞으세요?
네.
날개.
카페 이용하셨고요.
네.
음료는 한 잔, 두 잔 하셨네요.
네.
빨리 빨리. 이건 좀 이따 할거야. 지금 할까?
하나씩.
이번엔 이거만 먹어.
녀석아 본다.
이번엔 저쪽 공략해볼까?
그래, 이리 가보자. 온다. 예산한테 온다.
어, 이산도 간다.
왔다, 왔다.
주황 색깔이 먹었어.
싸운다, 싸운다. 먹으려고 싸운다.
아, 내가 이거 아, 와, 힘세네? 와, 힘센데? 얘네들 또 힘센데? 이제 몇 분 남았어? 어, 갑자기! 토끼야. 아, 뭐야, 이거. 아, 여기 소문 났나봐, 지금!
소문났어?
토끼야, 토끼야. 왜 진짜 얘가 어떡해?
예석이가 봐봐, 준이 봐봐.
누구한테 줘야 해? 아, 지금 소문 났어, 여기!
그래, 소문났다, 지금.
와, 소문 났어, 지금. 와, 여기 무슨 토끼 다 모였어, 거의.
동네 토끼 다 모였어.
토끼 너무 슬프나봐.
자기 이거 봐봐. <laughs> 그치?
다 나눠줘야겠네.
귀여워. 예서야 가까이 와.
다 나눠줘야겠다. 여기 이거 잘 보면 이쪽에 이거 약간 나무 같은 생긴 거 있잖아. 얘가 눈 떴어. 눈 떴어.
어, 맞네.
맞지? 나무 같은 생긴 거. 얘 눈 떴어. 얘 거북이야.
거북이었네, 이거.
맞아. 눈 떴어, 얘. 응.
오.
얘도 마타마타 거북이야. 얘도 보자.
어.
카푸치노가 얘도 마타마타 거북이야.
맞아, 맞다, 맞다.
마타마타 거북이 두 마리야.
응. 왜?
3시 반에 문 열고 30분 동안 이용 가능하대.
응.
고질라다.
여기 3시 반에 이제 문이 연대.
여기 이게 있대, 이준아. 얘네들 다.
찾았다, 이구아나.
와, 이구아나 여기 있어.
다시 와, 다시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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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와, 먹어.
이거 봐.
다시 들어왔다.
응.
먹어. 어, 겁내지 마, 괜찮아.
온다, 온다, 온다. 어. 조금 따끔따끔한데 괜찮아.
응, 너희 많이 해봤잖아. 앵무새 카페에서.
많이 해봤잖아. 그래.
물어보자. 제발 물어줘. 난 개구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까먹는다, 맞지? 이거 봐봐, 준이야. 아, 아파도 참아.
아,
카페 하던 것처럼. 똑같아, 앵무새 카페하고.
따가워.
따가워. 근데 괜찮아, 참을만해. 준이 봐봐. 저 하고 있는 거 봐봐. 앵무새랑 친구 됐다, 이제.
안녕, 친구야.
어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친구 이쪽으로 오고. 이 친구 말고 다른 친구로 교감해볼게요.
엄마 봐, 예서야.
어때? 만지니까 무슨 느낌이야?
예서 엄마 봐줘.
체험을 아영아 수컷 위주로 해.
다음 준이 해볼까?
자, 우리 또 뒤에 친구.
느낌이 어때? 우와.
쫄인데 쫄?
응, 가자, 지나가자.
쫄?
들어가 보자, 또.
아이고.
이 친구 이름은 veiled 카멜레온. Veiled라는 게 모자라는 뜻이거든? 여기 머리에 모자 예쁘게 쓰고 있죠? 손에 한 번씩 올려볼까? 등도 한번 만져보고. 올라간다. 자, 우리 친구도
어땠어?
귀여워.
어?
따끔따끔한데 귀여워.
따끔따끔해.
따끈따끈하지? 집게 손가락에 발톱이 살짝 있어서 그래.
발톱이 있대.
신기하죠? 자, 등도 한 번씩 만져봐. 신기하지? 등도 만져봐.
오, 준이 손에도 붙어있다. 어, 엄마 손에도 붙었다. 다들 예서도 손을 올리고 가만히 있어봐.
아빠 배에 붙었다.
아빠 손에 붙었어.
아빠는 배에 붙었네.
눈에는 큰 애가 손에 붙었어.
어.
그래, 귀여워.
아, 따갑지?
아파. 애가 만났어 생기나 봐.
맞아. 근데 한 마리 더 있다.
오, 쭈니는 두 마리 붙었어. 앵무새 천재인데, 앵무새 천재.
멋진데?
저.
아.
찾았어. 카멜레온은 만져봤어? 만져보자. 맞아. 이 친구 이름은 veiled 카멜레온.
<laughs> 예선은 저기까지 도망갔어.
Veiled라는 게 모자라는 뜻이거든? 머리에 모자 예쁘게 쓰고 있지.
얘 무서워?
그냥 날라보실래, 친구야?
모자 카멜레온. 손에 한번 올려보자.
이거.
목 만져봐. 목 만지면 좋아한대.
우와, 목 부분이 진짜 신기해.
목이 어떤 느낌이야? 목이 어떤 느낌이야? 딱딱해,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와, 부드럽다.
엄마 보세요. 엄마 뽀뽀이.
얼굴 만지면 안 돼.
왜?
가라.
얘도 탈취할 수 있어.
엄마 보세요.
자, 왔다. 먹이 주세요. 손바닥 펴봐. 손바닥 펴봐.
이들도 손에
예서 손바닥 펴봐. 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것들아. 싸우지 마.
여기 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것들아. 어우, 이거 쫓아내는 거 봐라.
얘한테 줘. 아가야 여기.
자, 여기 있다.
아야, 하지 마.
앵무새 만지면 큰일 난다. 손가락 물리면 큰일 난다.
작은 애.
야, 얘야 일로 올라와.
이렇게 쭈쭈쭈 하면 올라온다. 쭈쭈쭈 하면.
쭈쭈.
해봐.
저 꼬맹이 줘, 꼬맹이. 아빠 걔 치워달래.
Bearded dragon 만져봤어? Bearded dragon 한번 만져볼까?
가만히 앉아있어봐. 해봐.
Bearded dragon.
온다. 온다. 어.
올라와.
올라와. 해. 입으로 쭈쭈쭈 해.
어떻게 올라와? 아빠 하지 마.
잠시만.
아빠 긴장하면
맞아.
어.
이 친구는 항상 바닥에 있어.
<laughs> 문화.
다른 친구 만져봐.
어, 지가 깐다, 지가. 이거 봐라. <laughs> 난리 났다.
저 친구 green basilisk.
어우.
얼굴도 엄청 귀엽고.
없어.
자, 우리 친구다. 짜잔. 이 친구는 bearded dragon 도마뱀. 신기하죠?
야.
웃어봐. 떨어지겠다. 자, 등 만져봐.
잠깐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반대로 만져야지.
거꾸로 만지면 손이 따끔따끔해.
신기하지? 손에 한 번 더 올려보고 싶어? 그럼 가만히 있어줘. 됐다.
이거 봐줘.
엄청 잘하는데.
너무 얼어 있는 거 아니야? 준이야.
네.
어?
자, 만져봤어. 선생님 줄 거야. 알겠어. 이야. 우리 친구도.
앵무새 다시 오라 할까?
앵무새. 앵무새 올려줄게.
왔다. 앵무새 왔다. 왔다 왔다. 준이한테 왔다.
손에도 한번 올려볼까?
귀여워.
자, 그럼 두 손.
오,
이 친구는 bearded dragon 도마뱀.
오, 무거워?
또 오는 거 아니야? 아니.
오.
말랑말랑하지? 근데 등은 거칠거칠하다. 한번 만져볼래?
아니요.
등 만져봐.
아니, 오빠, 아빠가 동영상 찍으면 우와.
신기하지? 이 친구가 화가 나면은 여기 턱수염이 생겨서 턱수염 도마뱀이라고도 합니다. 귀엽지?
새 만져봤어?
만져봤어?
만져봤어요.
아, 만져봤어. 아, 잘했다.
감사합니다.
네.
용기 냈다.
나가자. 세모이도.
귀여워. 선생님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안 무거워.
차에 있어. 파충류 체험 다한 친구는 개운죽 체험할 거야.
무슨 느낌이야?
우리 친구도 여기 안에 한번 만져볼까? 우리 손가락 한 개 이렇게 해줘. 한 개.
네.
살살. 신기하지? 여기는 보들보들한데 여기는 거칠거칠하다. 그렇지?
이게 목 이렇게 피면 그 목도리 도마뱀이에요?
맞아요.
아.
이렇게.
우와, 유준아 이거 봐.
원래는 이거보다 더 크고 둥그렇게 펼치는 거예요.
우와.
지금 선생님이 펼치는 거라서 이 정도밖에 못 펼쳐.
우와.
원래는 이렇게 몸 세우고 둥글둥글하게. 자, 우리 친구도 손에 올려볼까? 신기하지?
예세 안 무거워?
<laughs> 오, 예수 잘 만지네.
여기 안에도 만져볼까?
올라오세요.
아, 그림을 그려오면 돼요? 컵통에 그림 그려오면 된대.
여기 둘이 앉아.
응. 뭐 도와줄까? 나무? 그러면. 빨리 갖고 오래. 이제 어디서 그려보자.
보자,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보여줘. 어, 진짜 개미야.
어떻게, 뭐 그리지, 그 다음?
더듬이하고 눈 그렸어, 개미 눈.
응, 그렸어. 응. 선생님 잘하네.
보자, 예서야. 응. 너 고맙어, 가자, 우리 자리 가서 이제 빵 하나 먹자.
갖다 놓고, 손 씻고 있다 오자. 이리 와.
아, 막 연필 같은 거 없어?
하나씩 골라서 선생님한테 알려줘. 찾았어?
어떻게 봐?
두근두근 뭘까요?
어떤 숫자 나왔어요?
어떻게 이거?
엄마 뜯어줄까?
종이. 어떤 친구가 5등이야?
제가 5등이에요, 예서야.
제일
여기 드리면 보여드리면
5등. 5등은 이거 먹인데 아니면 사탕 2개로 바꿔도 되고. 어떤 거 할래?
사탕해. 사탕해 너.
해바보. 해바보.
근데 여기는 낙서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오늘 재밌었나?
네. 이거 진짜 개연도야?
뭐가 제일 재밌었어?
아빠 이거 진짜 거야? 진짜야?
진짜야, 진짜 살아있는 거잖아. 살아있는 얘기.
그 할머니 집에 나무 있던 거 기억나잖아.
내가